안녕하세요. 밀양더오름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을 소개합니다. 오늘 매물은 산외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용 토지입니다. 현재는 밭으로 사용 중이나 밭의 모양이 좋아서 어느 방향으로 집을 지어도 멋진 집이 나올 수 있는 좋은 터입니다. 산외면 엄광리 계획관리지역으로 현재 텃밭으로 이용 중입니다. 무엇을 칸칸이 심어 놓은 것 같은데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옥수수는 알 것 같습니다. 저 너머로 해바라기도 보입니다. 중간에 수박도 보이는 것 같고 호박도 보이는 것 같은데 열매는 아직 안 열려 있습니다. 여기에도 농막처럼 천막 같은 쉼터가 있습니다. 물탱크도 하나 올려져 있고요. 농업용 전기도 연결되어 있는 것 같네요. 주변이 기존의 주택보다는 새로 지은 전원주택들이 대부분입니다. 토지 면적이 190평이라서 주택을 지어도 넉넉하겠습니다. 엄광리는 산외면에서도 알아주는 마을입니다. 밀양 IC와 5분 정도의 거리이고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직접 오셔서 눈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마을 입구에서 중턱 사이 정도의 위치라서 그리 높지도 않고 그리 낮은 위치도 아닌 적당한 자리입니다. 주말 농장이나 체류 형쉼터로 사용하다가 나중에 직접 집을 지어도 좋을 듯 합니다. 땅의 모양도 부정형의 직사각형 형태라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도로와 맞물려 있어서 접근하기가 용이합니다. 영상을 짧게 마무리하고 사진으로 정리합니다.
산외면 엄광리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이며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190평입니다. 체류형 쉼터나 주말농장으로 이용 가능하고 접근성 좋은 곳에서 예쁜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곳. 전월라이프 여기서 시작하세요. 토지의 매매가는 1억 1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